안녕하세요. 러블리 다육맘입니다. 다육맘이요. 구독 감사 이벤트를 했잖아요. 감사 이벤트 추첨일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근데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한가 봐요. 의외로 생각보다 조회수도 많지도 않고 이벤트 참여도 적고 구독도 적고 제가 많이 노력을 더 해야 되는가 봅니다. 추첨을 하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저도 그렇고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해야 신이 나서 이벤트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도와주세요. 지금요 불러오기를 하겠습니다. 불러오기 성공을 했고요. 지금 댓글 불러오기를 했습니다. 불러오기 완료를 했습니다. 저는 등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다섯 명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추첨을 할 건데요. 오늘 날씨가, 오늘이 27일입니다. 지금 이 아래쪽에는 푹푹 찌고 있는데 저 위쪽으로, 경기 저 위쪽으로는 비가 많이 오는가 봐요. 이 비가 끝나고 나면 본격적인 여름 더위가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날짜를 제가 추첨을 하고 나면 27, 8, 9, 3일, 3일을 여유를 드리면 늦어도 30일, 31일 날은 제가 배송을 끝나고 해야지. 지금 8월달이 접어들면 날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7일 안으로 배송 모든 걸 다 끝날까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공지가 돼서 추첨이 끝나고 나면 당첨되신 분들은 3일 동안 시간 여유를, 처음에 이벤트 영상 찍을 때도 이미 공지를 해드렸죠. 3일 안에 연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연락이 되는 분들은 제가 월요일부터 바로 배송을 바로 할 거예요. 바로 배송이 들어가고 7일 중으로는 끝날 거 모든 게 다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연락을 주지 않으시면 제 임의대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당첨되시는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추첨을 할게요. 유주성님, 유주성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분요. 유루시님. 근데 이번 분들은 전부 비공개가 많네요. 장미희님, 장미희님도 비공개. 이정현님, 이정현님도 비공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분이 되겠네요. 마지막 분 추첨합니다. 김주황님, 김주황님 구독, 좋아요, 좋아요 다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상 5분 연락을 기다립니다. 29일 밤 12시까지 기다립니다. 그때까지 연락을 안 주시면 제가 임의대로 처리하고요. 그 안에 빨리빨리 연락을 주시는 분은 제가 빨리빨리 준비를 해서 월요일부터 배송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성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